네, 반갑습니다. 마르스 김동석의 리얼 주식입니다. 오늘 마르스 김동석의 리얼 주식은 바로 AI 반도체 세계 일 위 이 기업 외국인이 바닥에서 쓸어담고 있어요. AI 반도체 세계 일 위가 될 수 있을 만한, 그리고 삼성전자 함께 성장하고 있는 이 기업 오늘 알려드리니까 영상 끝까지 꼭 시청하시길 바라겠습니다. 그 이전에 저희 마르스 김동석의 리얼 주식 유튜브가 여러분들의 사랑으로 빠른 성장 나오고 있고요. 너무 감사한 마음에 최근에 이슈가 되고 있는 AI 로봇 반도체 자율주행 시장 전망부터 관련주까지 총정리한 자료집을 무료로 나눠드리고 있습니다. 나 이 자료집 받고 싶어요 하시면 영상 끝까지 꼭 시청하셔라 말씀드리고, 여러분들한테 바라는 건 없습니다. 우리 유튜브 구독, 영상 좋아요, 그 다음에 댓글까지 남겨주시면 너무나도 감사하겠다 말씀드리면서 오늘 영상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바로 AI 반도체 세계 일 위 이 기업 외국인이 바닥에서 쓸어담고 있습니다. 이고요. 지금 현재 AI 전쟁이 시작이 되고 있습니다. 사실상 제가 전쟁이라고까지는 못 느꼈어요. 왜냐면은 에이아이를 서로 개발하고 이제 막 시작하고 있는데 이걸 전쟁이라고 해야 될까? 이제 준비하는 게 아닌가라고 생각했는데 최근에 엔비디아가 에이알엠을 인수한다라는 기사를 보면서, 이슈를 보면서 AI 전쟁이 시작이 됐구나 라는 걸 느꼈습니다. 왜냐하면 이 의미를 잘 아셔야 되는 게 에이알엠이라는 기업은 사실상 반도체 업계에서 누구나 갖고 싶은 회사였습니다. 그래서 삼성전자라든가 대부분의 기업들이 인수를 하려고 눈독을 들이다가, 이게 원래 초대형 인수합병 같은 경우에는 이 전 세계에서 승인을 해줘야 됩니다. 왜냐하면 반독점 규제라는 게 있어요. 야, 너가 독점하면은 너가 그 지위를 이용할 거 아니지 않냐. 그렇기 때문에 이거 인수를 해서 반독점이 될 것 같으면 각 국가들이 반대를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안 된다. 인수 안 된다. 그래서 반대가 나오면 인수를 못 합니다. 그래서 지금까지 반대 때문에 인수가 안 됐던 게 에이알엠이었고, 그래서 어쩔 수 없이 상장으로 방향을 튼 겁니다. 근데 이번에 엔비디아가 그 반대를 무릅쓰고 한번 내가 인수해보겠다라고 언급을 한 거죠. 이걸 보면서 아, 지금 이 AI 시장에서 얼마나 적극적으로 전쟁에 임하고 있는가를 확인할 수가 있었다라는 거죠.
에이아이 반도체 시장의 선두주자인 엔비디아가 영국 반도체 회사 에이알엠을 약 오십이조 규모로 인수한다고 발표를 했습니다. 에이알엠의 마이크로 프로세서 기술 전문성이 더해지면서 엔비디아의 가치를 한 단계 더 높은 수준으로 끌어올릴 전망입니다. 근데 중요한 거는 에이알엠이 삼성전자에 붙던 엔비디아에 붙던 이거는 대단한 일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꼭 엔비디아라고 대단한 게 아니에요. 시장 경쟁과 독점 관행 우려에 대한 가능성 때문에 당연히 합병은 승인을 받아야 됩니다. 야, 이거 해도 돼. 야, 그래, 이거 반독점 안 되겠다라고 승인을 받아야 되는데 과연 승인이 내려줄까? 사실 잘 모르겠지만 그만큼 절실한 거죠. 에이알엠에 대한 인수가. 합병이 승인될 경우 기술 산업, 특히 에이아이와 머신러닝 분야에 광범위한 영향을 미칠 수 있을 것이라고 하면서 얼마나 이 에이알엠 인수가 대단한 건지 한 줄로 표현이 돼 있습니다. 그래서 엔비디아가 어떻게 보면은 이제 스타트를 끊었다라고 볼 수 있을 것 같고요. 전쟁이 시작이 되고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누굽니까? 바로 오픈에이아이도 이제 야, 우리도 빠르게 응? 규모 좀 키우자 하면서 자금 조달을 준비하고 있고요. 근데 그냥 자금 조달이 아닙니다. 챗지피티 개발사 오픈에이아이가 몸값을 높였습니다. 기업 가치 약 팔백육십억 달러, 약 백십이조보다 십육 퍼센트 높은 백삼십 조를 기준으로 자금 조달을 하고 있고요. 그래서 원래는 백십이조였는데 이제는 백삼십 조, 백삼십 조 기준으로 자금 조달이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비상장 스타트업 중 가장 몸값이 높은 기업은 일론 머스크가 설립한 스페이스X로 약 백구십오조인데 사실상 지금부터 조금만 시간이 지나면 스페이스X가 이 등이 될 수도 있는, 그러니까 오픈에이아이가 백구십오조를 넘어서 이백조까지 넘어갈 수 있는 상황이 만들어질 수 있겠더라. 물론 그 안에 뭐 한 군데가 스페이스X든 또는 오픈에이아이든 상장을 하게 된다면 모르겠지만 비상장에서는 조만간 지금 뺏길 수 있다라는 거죠. 그 정도로 성장세가 가파르고, 샘 올트먼은 새로운 에이아이 반도체 스타트업을 설립해 이 부분의 절대 강자, 방금 전에 얘기했죠? 엔비디아와 경쟁하겠다는 목표입니다. 지금 전쟁의 시작을 알린 엔비디아와 한번 붙어보자 하는 것, 하는 겁니다. 오픈에이아이는 이와 함께 아부다비에 본사를 둔 지사십이와 함께 새로운 반도체 스타트업에 대한 자금 조달을 논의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픈에이아이가 이 에이아이 반도체 업계에서 전쟁을 한번 해보자 우리 에이아이 중심으로 해서 누가 이기나 한번 떠보자. 지금 이런 분위기를 만들고 있는 거고, 엔비디아도 사실상 그런 분위기를 알고 있기 때문에 지지 않고자 경쟁력을 강화하려고 노력하고 있는 거죠. 그럼 사실상 아, 오픈에이아이, 엔비디아가 싸우고 있구나. 근데 사실상 에이아이에서 최근에 조금 멀리 떨어져 있는 기업이 있습니다. 그게 뭐냐면 애플이에요. 왜냐면 에이아이 전용 반도체를 만들지도 않고, 그렇다고 에이아이 스마트폰을 출시를 하겠다라고 명확하게 발표를 한 것도 아니고, 그러다 보니까 좀 애매한데 최근에 무슨 얘기가 나왔냐? 야, 우리는 그런 가벼운 에이아이로 하는 게 아니라 생성형 에이아이를 스마트폰에 넣는 작업을 할 거야. 보다 더 높은 기술력을 우리가 만들어 보겠다고 하는 거죠. 애플의 생성형 에이아이입니다. 이게 뭐냐면 아이폰 제조사 애플이 생성형 에이아이에 대한 연구 논문을 잇따라 내놓으면서 생성형 에이아이 선두주자들을 따라잡기 위한 추격전이 진행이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애플 연구진의 논문에 따르면 애플은 아이폰에서 구동되는 생성형 에이아이를 개발하는 데 집중할 것이다. 그러니까 사실상 우리가 지금 계속 얘기하는 on-device 에이아이는 생성형 에이아이에 비하면 당연히 기술력이 떨어집니다. 하지만 아이폰은 그 생성형 에이아이, 그 대규모 언어 모델 자체를 스마트폰에 넣고자 지금 준비를 하고 있는 거죠. 그러니까 만약에 이게 성공한다면 기존에 있는 on-device 에이아이들보다 당연히 기술력 부분이나 성능 부분이나 몇 배 이상 높을 수밖에 없는 거죠. 그래서 애플 연구진은 이번 연구가 제한된 메모리를 지닌 장치에서 효율적인 대규모 언어 모델 추론을 할 수 있는 길을 열어준다라고 설명했습니다. 그러니까 정말 대단한 일이죠. 왜 항상 얘기했습니다. 우리가 원하는 건 뭐냐? 힘을 덜 쓰고 기술력은 좋은데 근데 크기는 작은, 그게 어떻게 보면 최고의 반도체고 기능이다 얘기했습니다. 근데 제한된 메모리, 우리가 흔히 엘피라고 하죠. 로우 파워. 힘을 덜 쓰는 디디알 램을 가지고 있는데 성능은 최대한을 끌어낸다? 이만한 기술력이 없다더라. 그 정도로 지금 애플이 최적의 에이아이와 최적의 반도체를 찾고 있다. 일반적으로 방대한 데이터 센터에서 가동되는 엘엘엠, 대규모 언어 모델을 스마트폰과 같은 개인용 기기에서 구동하는 것은 기술적으로 어려운 일이다. 그러니까 불가능하냐 물어보면은 아니, 할 수는 있지. 하지만 기술적으로 봤을 때 지금 당장 할 수 있을까? 이거 잘못 구동했다가 어, 스마트폰이 내 허벅지에서 터질 수도 있는, 그러니까 그 정도로 이제 이론적으로는 가능하지만 기술적으로는 쉽지 않은 상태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아, 근데 그거를 지금 애플이 만들어내기 위해 노력을 하고 있구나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지금 전쟁은 결국 어디서 이어지고 있다? 에이아이에서 진행이 되고 있다. 근데 그 중에서도 어디? 바로 D램이다라 말씀드리겠습니다. 결국엔 AI 반도체, 생성형 AI, 이 AI 모든 것의 끝부분에 있는 건 뭐냐면은 바로 D램이다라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 대량의 메모리를 처리할 수 있는 기술력, 그게 바로 D램이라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지금 AI 피씨의 성장에 따라 D램이 수혜를 받고 있습니다. AI 피씨에 탑재되는 씨피유가 오 세대 모바일 D램, 엘피디디알. 이 엘피가 뭐냐면 제가 항상 얘기했죠. 로우 파워, 낮은 힘, 정확히 말하면은 작은 기기에 들어가는 디디알입니다. 엘피디디알 파이브와 엘피디디알 파이브 엑스를 본격 지원하면서 D램 수요처가 확장이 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기존의 디디알뿐만 아니라 작은 기기에 들어가는 디디알도 성장이 이어지고 있다는 얘기고요. 삼성전자와 엘지전자, 에이치비 등 주요 피씨 제조업체들이 인텔과 에이엠디의 에이아이용 씨피유를 탑재한 AI 피씨를 잇따라 선보이고 있습니다. 최근에 엘지 그램이라든가 아니면 갤럭시북 포라든가 지금 새로운 이 on-device 에이아이가 탑재된 노트북이 출시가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천이십오 년에는 글로벌 D램 시장이 약 백삼십오조 원 규모로 직전 최고치인 이천이십일 년, 그러니까 이천이십일 년이 어느 정도냐라 물어볼 수 있는데 그 당시가 바로 삼성전자 십만 전자 가기 직전, 그 당시에 이 비대면이 막 떠오를 때 백이십이조였는데 그 시장을 넘어설 것으로 예상이 된다라는 거죠. 언제? 이천십오 년에. 근데 딱 봐도 비대면과 AI, 이 시장 규모로 봤을 때 누가 봐도 에이아이가 압도적으로 큰 것으로 보이겠죠. 그러다 보니까 당연히 전고점은 돌파할 거다라고 보는 겁니다. 그래서 이달부터 삼성전자와 에스케이하이닉스의 피씨 스마트폰 고객사로부터 D램과 낸드 주문이 큰 폭으로 증가해 주문량이 기존 예상을 크게 상회하고 있는 상태입니다. 그래서 지금 D램에 대한 수요, 그 다음에 메모리에 대한 수요가 크게 늘어나고 있는 상태다라고 얘기를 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지금까지 반도체가 좀 오래 쉬었다면 이제는 좀 오랫동안 성장할 수 있는 기회가 오지 않았느냐 얘기를 하는 거고, 아니 근데 그냥 이론적인 거 아닙니까? 그냥 필요하다, 할 것 같다 이거지 뭐 실제로 가격이 뛰거나 또 수요가 늘고 있습니까? 물어보면은 실제로 움직이고 있더라. D램 가격이 이 년 반 만에 지금 상승을 하고 있습니다. D램이 계속 꺾였습니다. 이천이십일 년도 유월 이후부터 계속 꺾이다가 드디어 반등하고 있는 거죠. 올해 초부터 감산하고 하면서 어떻게든 지키려고 했는데 그 영향이 드디어 지금 나와주고 있는 겁니다.
십일월 D램 가격이 이 년 오 개월 만에 상승을 했고요. 감산 효과가 가시화되어 내년 반도체 시황에도 활기를 북돋을 전망입니다. 삼성전자와 미국 마이크론 등이 지난해부터 반도체 메모리 감산에 나섬에 따라 재고 부족을 우려한 시장의 반응이 가격 상승을 주도하고 있습니다. 이거 보니까 이거 금방 재고가 떨어질 것 같은데 지금 미리 사놔야 되지 않을까? 왜? 디디알 파이브 나온 지 얼마 안 됐죠? 그럼 지금 사놓으면 다음 세대 변화 전까지 잘 쓸 수 있을 것 같고, 지금이 좀 쓸어담을 적기인 것 같다라는 사람들의 생각이 있는 겁니다. 더 비싸지기 전에. 십일월 D램 거래 가격은 기준품인 디디알 포 팔 기가바이트 제품이 개당 일 점 육오 달러 안팎으로 전월 대비 십일 퍼센트 상승이 나왔습니다. 그래서 사실상 가격이 이렇게 반등하고 있다라는 게 지금은 십일 퍼센트지만 더 격한 상승이 이루어질 수도 있다라고 얘기를 하는 거고, 수요업체 측에서도 가격이 더 오르기 전에 빠르게 물량을 확보하려 사 분기 수익성은 증대될 것으로 예상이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상황 보니까 이거 잘못하면 D램 이거 사재기까지 가야 되는 거 아니야? 라는 걱정을 하고 있는 상태라는 거죠. 물론 아직 그런 상황은 아닙니다. 걱정을 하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D램 가격이 오랜만에 반등을 하고 있는 거고, 항상 얘기했습니다. 가격이 오르기 위한 조건은 수요와 공급이 가만히 있다라는 가정하에 수요가 그대로다. 그럼 어떻게 된다 했습니까? 공급을 내려야 된다 했죠. 그래서 감산을 한 겁니다. 근데 수요가 그래도 그대로다 보니까 공급을 조금 낮춰도 이게 큰 영향이 없었어요. 근데 여기서 뭐가? 가만히 있던 수요가 움직였죠. 그래서 에이아이로 인한 D램의 수요가 늘어났고 감산은 진행이 됐고, 그러다 보니까 격하게 가격의 반응이 일어났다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아, 그렇구나. 그럼 우리가 D램도 D램인데 그냥 아무 D램이나 관심을 가지면 되겠느냐? 아니라 그랬습니다. D램의 미래에 제가 계속 관심을 가져라 얘기를 했어요. 왜냐면 아까 말씀드렸죠. 기기는 점점 작아지고 반도체는 점점 작아지는데 그보다 더 큰 성능을 원하는 게 미래다. 그거를 만들어줄 수 있는 게 씨엑스엘이다 라고 얘기를 했습니다. 그래서 D램의 미래는 저는 씨엑스엘이다 라고 얘기를 하는 거고요. 씨피유, 지피유 같은 연상장치가 이렇게 있습니다. 두뇌라고 하죠. 그 다음에 이 피씨엘이라고 하는 도로가 깔려요. 그러면 이 씨엑스엘이 어떻게 보면 연결이 됩니다. 그러니까 이 씨엑스엘이 뭘 해주는 건 아니에요. 얘가 외부 메모리와 연결을 시켜준 역할을 하는 겁니다. 그래서 기존 디디알 파이브 D램을 따로 사용을 하면서 추가적으로 충돌 없이 씨엑스엘을 이용해서 메모리를 사용할 수 있게 하는 겁니다. 그게 씨엑스엘이다 라고 얘기를 하고 있고요. 그러니까 얘는 스위치인 거죠. 외모, 외부 메모리를 쓰게 만들어줄 수 있는 스위치를 우린 씨엑스엘이다 라고 얘기를 하는 거고요.
그리고 최근 발표된 씨엑스엘 삼 점 일 아이피에 대한 원천 특허가 어딨니? 보니까 국내 스타트업 파네시아라는 기업이 보유를 하고 있더라. 그러니까 사실상 지금 씨엑스엘의 선두주자가 될 수 있는 또는 씨엑스엘의 미래를 좀 이끌 수 있는 이런 기반이 조금씩 마련되고 있는 것이 아닌가, 그 기대감을 좀 가져볼 수 있는 상황이 아닌가 생각을 한다는 거죠. 현재 씨엑스엘 D램 외부 확장이 안 되는 씨엑스엘 일 점 일을 사용할 수 있, 있는 상태입니다. 그래서 일 점 일을 사용하면 지금 당장은 사실상 씨엑스엘을 쓰는 의미가 없는 상황이에요. 근데 언제? 내년입니다. 내년 상반기에 인텔에서 시에라 포레스트라는 프로세서가 출시가 되고요. 그 시에라 포레스트는 뭐다? 바로 씨엑스엘 이 점 영 사용이 가능합니다. 그래서 씨엑스엘 이 점 영이 사용이 되면은 외부 확장이 가능하게 되죠. 그러니까 지금 당장은 씨엑스엘 기대감만 있다면 내년 상반기에는 진짜 씨엑스엘 이 점 영 상용화가 외부 메모리 확장이 가능한 상황이 만들어진다라는 거죠. 그렇다 한다면은 메모리가 부족해요가 아니라 이제는 메모리를 좀 말도 안 되게 확장을 시킬 수 있는 상황이 만들어지더라. 그게 언제부터? 내년부터. 그러다 보니까 D램의 미래는 저는 씨엑스엘이다 라고 말씀을 드리고 있는 거고요. 알겠습니다. 그럼 여기서 우리가 관심을 가져야 되는 건 뭐냐? 방금 전에 얘기했습니다. 삼성전자 씨엑스엘 관련된 기업의 수혜가 중요하다. 대한민국의 D램, 반도체, 씨엑스엘의 미래는 삼성전자인데 그 삼성전자와 실제 연관이 있는 기업이 당연히 수혜를 받겠죠. 그게 어디냐? 바로 디아이다. 실제 디아이는 삼성전자와 백사십구억 규모의 반도체 검사 장비 공급 계약을 체결을 했습니다. 이번 계약으로 디아이는 삼성전자의 디디알 파이브용 차세대 번인 테스터를 공급을 하게 됐고요. 주력 제품인 번인 시스템과 번인 테스터, 번인 보드 등 반도체 검사 장비를 제조하는 기업이 디아이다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삼성전자에 근데 뭐 이번 한 번만 장비를 납품한 거 아닙니까? 라고 얘기할 수도 있어요. 근데 한 번이 아닙니다. 기존에 이미 삼성전자 중국 소주법인과 이백십사억 원 규모의 디디알 파이브용 차세대 번인 테스터, 사십삼억 원 규모의 반도체 검사 보드 공급 계약을 진행했고요. 이외에도 삼성전자와 공급을 계약한 이, 이 이력이 있는 상태입니다. 그러다 보니까 디아이는 삼성전자와 꽤나 연관이 있는 반도체 관련, 그리고 씨엑스엘의 기반이 되는 디디알 파이브에 대한 테스터를 공급하는 기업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충분히 기대감이 있고요. 그래서 디아이 씨엑스엘입니다. 삼성전자가 현재 씨엑스엘 관련된 상표를 출원하면서 삼성전자 씨엑스엘을 지금 주도를 하려고 준비를 하고 있는 상태고요.
씨엑스엘은 아까 말씀드린 대로 씨피유, 지피유와 메모리 반도체 간 데이터 전송 속도를 대폭 향상시키는 디디알 파이브 D램 기반의 기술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디디알 파이브 D램 기반의 기술이라는 거는 디디알 파이브 관련된 테스터 또는 검사 장비 또는 파이브 관련된 기업이 수혜를 받을 수밖에 없는 상황이라는 거죠. 그래서 고용량 씨엑스엘 D램을 적용하면 메인 D램, 기존 D램과 더불어 서버 한 대당 메모리 용량을 여덟 배에서 열 배 이상 늘릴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말 그대로 씨엑스엘은 크기를 많이 안 먹으면서 용량은 어마무시하게 늘릴 수 있는 차세대 메모리 기술이다 얘기를 하는 거고, 디아이가 디디알 파이브 삼성전자 D램 반도체 검사 장비 지속을 납품하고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씨엑스엘 상용화 된다면 지속적인 수주가 기대가 되고 있다. 왜냐면 한번 써보고 별로면 왜 쓰겠습니까? 삼성전자가. 아시겠지만 괜찮으니까, 기술력이 나쁘지 않으니까 계속 납품을 받는 거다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 주가도 사실상 꽤나 높지 않은 상태라 바닥에 있습니다. 그래서 바닥에서 추세 전환이 좀 이어진다면 충분한 반등이나 상승이 좀 기대해 볼 수 있지 않을까 생각하기 때문에 가격도 나쁘지 않고 추세도 괜찮기 때문에 지켜보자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지금 예시한 거 보니까 삼성전자, 씨엑스엘, 디아이 관련주로 관심 가져보자 말씀하고 계시는데, 이뿐만 아니라 아까 전에 에이아이 반도체 로봇 자율주행 시장 전망부터 관련주까지 총정리한 자료집을 백 퍼센트 무료로 나눠준다고 하셨는데 혹시 어디서 받을 수 있나요? 또는 당일 급등이 예상되는 단타 종목을 매일 무료로 좀 나눠주시고 장 시작 전에 급등이 예상되는 뉴스라든가 시황을 무료로 정리해 주시고 테마주라든가 매매법 강의를 무료로 나눠주세요 하시는 분들이 있어서 김동석 대표가 백 퍼센트 무료로 나눠드리고 있습니다. 어디서? 바로 김동석의 리얼 주식 연구소라는 백 퍼센트 무료 어플에서 나눠드리고 있고요. 이 어플은 내가 아이폰을 씁니다. 앱스토어에서 무료로 설치 가능하고요. 갤럭시를 씁니다. 구글 플레이, 플레이스토어에서 무료로 설치가 가능합니다. 자, 앱스토어, 구글 플레이, 플레이스토어에서 무료로 다운로드 받으면 전화번호 같은 거 적어야 되는 거 아닌가요? 아무것도 안 적으셔도 됩니다. 전혀 적을 필요가 없으니까요. 그냥 앱스토어, 구글 플레이, 플레이스토어 접속을 하신 다음에 김동석의 리얼 주식 연구소라 검색하시면 이렇게 김동석의 리얼 주식 연구소 어플이 뜨게 됩니다. 백 퍼센트 무료로 설치 가능하니까요. 꼭꼭꼭 설치를 하셔라 말씀을 드립니다. 그래서 무료로 설치를 하고 나면은 전화번호 같은 거 전혀 적을 필요가 없고요. 그럼 무료로 들어오시면 됩니다. 그래서 들어오시면 이렇게 김동석의 리얼 주식 연구소 어플이 뜨게 되고요. 당일 리얼 추천주가 당일 급등 예상 종목을 무료로 알려드리고, 급비 분석이 장 시작 전 시황, 급비 자료가 테마주라든가 매매법 무료로 나눠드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아까 전에 얘기했던 에이아이 반도체 로봇 자율주행 시장 전망부터 관련주 어디서 무료로 받을 수 있나요? 이 자료집은 리얼 추천주 누르시면은 무료로 받아가실 수 있습니다. 누르고 들어가시면 저희 팔만 명 구독자 감사합니다 하면서 자료를 무료로 올려놨고요. 누르고 들어가시면 맨 밑에 에이아이 반도체 로봇 자율주행 총정리 자료집, 월가들의 투자법 총정리 자료집 백 퍼센트 무료로 나눠드리니까 믿져야 본전입니다. 무료니까 모두 받아가시고요. 뿐만 아니라 리얼 추천주에서는 십이월 이십육일, 이십이일, 이십일일, 이십일, 십구일, 십팔일 추천주도 매일매일 무료로 나눠드리고, 급비 분석에서는 장 시작 전 시황입니다. 해외 증시부터 국내 이슈까지 무료로 매일매일 장전에 알려드리니까 다른 이슈 볼 필요가 없고요. 급비 자료는 당일 있었던 이슈 관련주 정리해서 무료로 올려드립니다. 그래서 매일매일 올려드리니까요. 김동석의 리얼주식 연구소 평생 백 퍼센트 무료 어플입니다. 그래서 종목 시황 테마주 강의 다 얻어가시고요. 뿐만 아니라 저희 김동석의 리얼주식 유튜브 여러분들의 사랑으로 커가고 있습니다. 저희 다른 거 안 바랍니다. 구독자 구만 명을 향해 달려가니까요. 유튜브 구독, 영상 좋아요, 그 다음에 댓글까지 남겨주시면 너무나도 감사하겠다 말씀드리면서 오늘 영상 여기서 마치고 다음번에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